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캡틴김 쪽집게 배당분석 캡틴김입니다. 네, 어제는 계속 비가 내렸는데 오늘은 날씨가 하루 종일 더운 게 예, 오늘 밤 열대야가 예상됩니다. 여러분들 잠 못 이루는 밤 되실 것 같은데 예, 오늘 제가 드리는 축구 초안 잘 보시고 조합 잘하셔서 수익 나시길 바라겠습니다. 성원에 힘입어 천원의 행복 멤버십을 열었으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. 네, 김천상무 대 에프씨 안양이고요. 여기 보시면 김천상무 승, 마엔승, 핸디무 보험 보도록 할게요. 네, 다음 경기 예, 광주 대 대전이에요. 대전승 백 퍼센트래요. 아, 오십 퍼센트 말도 안 되죠. 승, 핸디무, 마엔승 보험 보도록 할게요. 예, 개리그 투고요. 예, 전남 대 김포예요. 예, 전남 팔십이 퍼센트 승이래요. 예, 무승부 프렌 역배 보험 보도록 할게요. 네, 부산 아이파크 대 충북 청주고요. 예, 부산 팔십칠 퍼센트 승이래네요. 예, 오늘 무승부 프렌 역배 보험 보도록 할게요. 네, 오늘의 마지막 개리그 투고요. 예, 하, 경남에프씨 대 수원삼성이고, 저번 주에 제가 직관 갔을 때 김지현 선수가 아쉽게 골대 맞춰가지고 예, 무승부가 안 맞아서 고배당이 하나 날라갔는데, 예, 오늘은 왠지 원정길이긴 하지만 예, 수원이 무난히 예, 마인승까지 들어올 것 같습니다. 수원승, 마인승, 핸디모 보험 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천원 행복 멤버십 가입하신 분 꼭 실시간 회원 채팅 누르시고 링크 비번 있으니까 꼭 오세요. 네? 천원 행복 결제해놓고 왜 안 오세요? 예, 그리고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 꼭 그 멤버십 누르시면 회원 채팅 있으니까 거기 누르시고, 예? 꼭 링크 타고 비번 누르고 오세요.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저 캡틴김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도 성원에 힘입어 예, 많은 멤버십 가입들도 하고 계시는데, 예, 제가 이렇게 노력하는 만큼 여러분들도 저에게 큰 힘이 되도록 예, 더 많은 멤버십 가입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아울러 지금 구독자가 삼천을 못 넘고 있어요. 계속 이천구백칠십에서 팔십을 못 넘기면서 왔다 갔다 하는데, 주위에 여러분들 예, 지인 있으면 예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무튼 저 캡틴김 쪽집게 배당 분석 사랑 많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예, 여러분들이 저에게 큰 힘을 주시는 만큼 저는 더욱더 열심히 분석하고 새로운 분석법까지 도입하면서 예, 수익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여기까지 캡틴김 쪽집게 배당 분석이었습니다. 네, 오늘 무이브는 예, 아홉 시 전후가 아니고 아홉 시 반 전후로 올라갈 수도 있는데 예, 제가 지금 바빠가지고 예, 아무튼 급하게 영상 찍었습니다. 여러분들 그럼 이따 봬요. 바이바이.